크고 2보다 작거나 같을 때 limit n이 무한 들어갈 때 2 빼기 3 곱하기 r의 n승 분의 2 곱하기 r의 n승의 극한값이 뭐니? 라는 질문인데 이런 건 할 줄 알잖아? 자, 이런 거 어떻게 구하냐고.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간대. 분모도 발산하고 분자도 발산하잖아. 막 커진다고. 좀 헷갈려. 그러니까 얘의 모양을 바꾼다고. 분수식이니까 똑같이 뭘로 나눠도 상관이 없다고. 나눌 때 3의 n승이 있고 2의 n승이 있는데 3의 n승으로 나누면은 3의 n승을 3의 n승으로 나눠주면 그냥 1이잖아. 근데 2의 n승을 3의 n승으로 나누는 거야. 그럼 3의 n승분의 2의 n승인데 이건 3분의 2 전체의 n승 이렇게 해도 무방하잖아. 그럼 여기서 우리는 3분의 2의 n승에 관해서 요놈이 n을 무한대로 보냈을 때 이놈은 점점 점점 뭐에 가까워져? 0에 가까워지면 알고 있잖아. 분모가 커. 이런 분수를 막 거듭제곱해. 그럼 점점 좀 뭐에 가까워져? 0에 가까워지잖아. 그러니까 이거 분모 분자를 3의 n승으로 나눠주면은 이게 3 되는 건 알겠지? 여기도 3분의 2의 n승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지금 이 식과 이 식은 같은 식으로 봐야 돼. 다르지가 않다고. 우리가 분수라는 게 예를 들어서 4분의 2가 있으면은 얘를 2로 나누고 얘를 2로 나눠. 그래서 2분의 1이잖아. 2분의 1과 4분의 1은 같은 거라고. 다른 게 아니라고. 그러니까 이 두 동그라미는 같다고. 다른 게 아니라고. 그러니까 여기서 생각하는 게 어디에 가까워지는지 알기 편하니까 이렇게 나누는 거지. 이게 0으로 가니까 이것도 0에 수렴하니까 결국 1하고 3만 남으니까 이건 계속 1이고 계속 3이잖아. 그래서 극한값이 3으로 나왔다라는 개념이거든. 그럼 똑같은 거야 이것도. 그러니까 얘도 다르지 않다고. R에 들어갈 수 있는 수가 1보다 큰 수라는 거지. 그게 비록 분수지만 뭐 2분의 3 같은 게 이 사이에 들어갈 거 아니야. 이 사이에. 1보다 큰 수니까 이건 발산한다고. 막 커진다고. 그러니까 얘가 막 커지고 R의 n승도 막 커진다고. 그럴 때는 우리는 모양을 바꾼다고 나눈단 말이야. 뭘로?
R의 n승으로 나눈다고. 그럼 R의 n승분의 2고 이건 마이너스 3이고 이건 2가 나올 거 아니야. 근데 여기 2분의 3 같은 게 들어가면 이렇게 막 커지는 수분의 2니까 이게 결국 뭐에 수렴해? 0에 수렴할 거 아니야. 그럼 결국 남는 건 얘하고 얘니까 이거 마이너스 3분의 2가 답이란 뜻이야. 그리고 밑에 17번 문제하고 크게 다르지 않다고. 근데 단지 R로 나왔을 뿐이지. 근데 R에 들어갈 수 있는 게 2분의 3 같은 거, 4분의 5 같은 거, 이게 1보다 큰 수잖아. 1보다 큰 수는 거듭 제곱해지면 막 커진다고. 그러니까 무한히 커지고 커진다고. 물론 거기다 마이너스 3을 곱했으니까 막 작아지겠지? 어쨌든 R의 n승으로 나눠가지고 R의 n승분의 2가 이게 0의 수렴함을 알면 되는 거지. 남는 건 요건 계속 마이너스 3이고 계속 이건 2란 말이야. 아니, 여기서 n을 무한대로 보내면 이 밑에 식에서 n을 무한대로 보내면 된다고. 그러니까 이거 어렵니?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래서 답이 마이너스 3분의 2.